안녕하십니까. 방금 머리를 감고 왔어요. 오늘 아이고, 너무 거지 같은 꼴이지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. 왜냐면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헤어 그리고 데일리 메이크업까지 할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거지 같지만 봐주세요. <laughs> 일단 지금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스킨케어부터 해보겠습니다. 우선 첫 단계는 무조건 이 친구를 씁니다. 퍼셀 픽셀 바이옴. 이게 약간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유산균 원액. 다 썼네? 잠시만요. 이걸 지금까지 한 진짜 여섯 통 쓴 것 같아요. 아, 안 가져. 제가 쓰는 걸 보고 예전에 광고를 주셨어요. 그래서 기분이 째졌다. 처음에 이렇게 약간 밀폐돼 있어요. 아니, 어떻게 까는 거임? 됐다. 제일 스킨케어 제일 첫 단계에 발라주는 친구입니다. 이거 하면 뭐가 좋냐고 많이 물어보시던데 좁쌀 같은 짜잘한 트러블이 덜 나요. 저는 약간 요 턱 라인 쪽에 원래 좀 많이 나거든요. 근데 걔네가 이거를 꾸준히 쓰고 나서부터는 확실히 줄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그런 좀 트러블 이런 고민이 있다 하면은 완전 추천드림. 제가 최근에 연고인지 뭔지를 잘못 쓰고 접촉성 피부염에 시게 왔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진짜 싹 다 일어났었어요. 그래서 지금 많이 회복이 된 건데 그래서 그때는 얘를 못 썼어요. 혹시 자극이 될까 봐. 근데 지금 많이 괜찮아져서 다시 쓰고 있습니다. 그 이제 스킨을 바를 건데 저는 요 두 개를 써요. 둘 중에 하나를 씁니다. 이거는 진짜 제가 지금까지 한 열 통은 쓴 것 같은 수부지한테 완전 추천. 그 자극이 진짜 적어요. 그리고 수분 장벽을 강화해준다네요? 음. 근데 얘는 진짜 진짜 좋다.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가 초초초초 민감성 피부인 제 친구가 한 몇 년째 이것만 쓰고 있는데 얘가 너무 좋다고 계속 그래서 써봤거든요. 얘가 조금 더 무거운 느낌? 근데 얘도 무거운 건 절대 아니에요. 그냥 얘에 비해서 무겁다는 거지. 그래가지고 얘는 일단 데일리로 아침에 할 때 무조건 얘 쓰고 저녁에 약간 좀 어, 나 오늘 좀 건조하다 하면은 얘를 쓰는 편? 근데 오늘은 얘를 쓰겠습니다. 음, 살 것 같다. 이 수분감 최고야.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토너예요. 요거가 저한테 유수분 밸런스가 되게 잘 맞는 느낌. 근데 제가 요즘 요 볼 쪽이 좀 건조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 번 더 볼 쪽에 레이어링을 해주겠습니다. 볼 쪽, 눈가 이렇게 해가지고. 아, 접촉성 피부염이 저 피부염 처음 걸려봤거든요. 진짜 고생을 꽤 많이 했어요. 여기가 진짜 그냥 새빨개지고 건조해서 피부가 찢어질 것 같고 너무 간지럽고 그래가지고 이, 삼 주 동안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. 피부가 이렇게 사람을 스트레스 받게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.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 말릴 건데 이 상태에서 건조하지 말라고 패드 붙일 겁니다. 패드는 제가 되게 여러 가지 돌려 쓰는데 요즘에는 이 피부염 이후로 열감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얘를 붙여놓고 머리를 말릴 거예요. 머리 말리기 전에 가르마 이렇게 타올로 드라이만 해준 상태에서 요걸 바를 거예요. 어네이즈 멜로우 크림. 많이 발라도 떡 안 져서 그냥 크림처럼 발라줍니다. 이 상태로 제 비장의 무기, 제 비장의 무기가 나옵니다. 바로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너. 뚜두. 얘가 진짜 개꿀템이에요. 광고로 처음 알게 됐거든요. 근데 너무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제 돈 재산으로 그냥 사버렸어요. 진짜 좋아요. 얘가 좋은 게 드라이기처럼도 쓸 수 있고 약간 고데기 이렇게 피는 것처럼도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살린답니다. 별게 없어 진짜. 이렇게 펼쳐가지고 짠! 다 말렸어요. 찰랑찰랑 머릿결. 음. 이제 세럼을 바릅시다. 진정이 필요해요. 저한테 제일 잘 들어먹는 진정 세럼을 쓸 겁니다. 진정이 진짜 잘 돼요. 보들보들하게 발리는 느낌? 피부가 왜 이래? 이게 살짝 불긋불긋해요. 그리고 제가 예민할 때 쓰는 이 크림. 이게 많이 안 유명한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좋거든요? 얘가 보습도 잘해주고 엄청 자극이 하나도 없는 순한 크림. 제가 옛날에도 엄청 피부 안 좋았을 때 이걸 썼었는데 꾸준히 쓰니까 진짜 좋았거든요? 그래서 얘를 이번에 다시 사서 썼는데 역시 좋다. 개쩔음. 근데 양이 진짜 진짜 작아요. 양 진짜 작죠? 선크림. 이거는 제가 광고를 두 번이나 했던 앤데 좋아요. 촉촉해요. 그리고 화장이 잘 먹는다. 진짜 좋아서 씁니다. 샵에서 쓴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촉촉하답니다. 특히 남자분들 선크림 바르세요. 나중에 진짜 막 피부 다 터지고 막 이렇게 뭐지? 노화 와가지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부터 발라야 됩니다. 피부, 누나 피부 왜 이렇게 좋아요? 하지 말고 선크림 진짜 챙겨 바르세요. 요즘 볼 이쪽에 홍조가 많이 올라오거든요. 피부염 이후로. 그래서 correcting을 해줄 거예요.
어머, 우리 순이. 얘가 화장 안 밀리고 얇게 correcting 잘해줘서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눈 밑쪽은 요 핑크빛으로다가. 우리 고양이가 왔다. 순이씨. <laughs> 응. 그리고 코 밑에 여기 붉은 것도 해줘야 돼요. 어? 너무 많이 했나? 맹구 같은데? 엉야. 보이세요? 이쪽에 붉은기보다 이쪽이 더 잡히지 않았어요? 자연광 햇빛 아래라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차이가 나거든요. tone up되는 핑크색 있거든요. 이걸로 코를 만들어요. 코를 만들 겁니다. 원래 다 얼굴을 만드는 거예요. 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이제 쿠션을 발라줄게요. 저는 참고로 이 볼 쪽이 되게 건조한 수부지고요. 코 쪽은 기름이 꽤 많이 나옵니다. 음, 음. 근데 얘가 제가 한 네 개 사서 써봤는데 얘가 지금은 일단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생각보다 하루 종일 잘 밀착돼 있던데요? 이 글로우한 쿠션 치고. 그리고 엄청난 글로우가 아니었어, 저한테는. 다 발랐다. 근데 제가 렌즈를 안 꼈어요. 자주 끼는 렌즈 두 개 있는데 어떤 거 낄까 고민 중입니다. 이게 아이돌 렌즈 유리알 원데이고 이게 다비치 퓨어링 초코. 얘가 좀 더 투명한 느낌이 들고 제 눈동자처럼 얘는 약간 더 또렷한 느낌? 제가 평소에 제일 자주 끼는 렌즈로 끼고 왔습니다. 얘는 다비치 퓨어링 초코. 그리고 이제 피부 잡티를 잡아줘야 됩니다. 얘가 너무 신경 쓰여. 전 피부 잡티 보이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게 진짜 저한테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. 드디어 컨실러를 다 했다. 깔끔해졌죠? 피부가? 드디어 컨실러 끝! 뭐야, 끝이 아니잖아. 이거 뭐야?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얇게 해줄 거예요. 귀여운 미키마우스. 은은하게 펄감이 있어서 슝 해 보이더라고요. 표현력의 한계가 <laughs> 이해 부탁드립니다. 진짜 얇게만 탁탁 해줄 거예요.
진짜 얇게 톡톡. 여기가 파우더 처리 한쪽, 여기가 안 한쪽. 이건 좀 꽝하긴 하다. 그러고 나서 이 미스트를 뿌려줍니다. 이거를 뿌리면 화장이 뭔가 촉촉하게 잘 먹어있고 그리고 오래가요. 음, Good. 먼저 요 H 틴트 이걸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. 색깔이 거의 입술색이랑 비슷한데 인중 쪽을 좀 칠해가지고 입술 모양을, 인중을 짧아 보이게 해줄 거예요. 경계를 풀어주는 느낌으로. 그런 모양이 이렇게 돼요. 이 상태에서 웨이크메이크 틴트. 이거는 한 네 통 쓴 것 같아요. 전 봄, 가을에 걸친 소프트인데 이 색이 진짜 잘 받습니다. 음, 핑크기가 도는 코랄인데 핑크기가 너무 심하지도 않고 코랄이 심하지도 않고 해서 딱 좋아요. 이 틴트 특유의 약간 투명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좋아요. 이것도 이번에 샀어요. 뭔가 좋아 보여서 샀거든요. 광고에 홀려가지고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는 좀 특이한 게 이 여기 여백을 삭제해준다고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V자로 쓸지 말래요. 이렇게 일자로 쓰르래요. 광대 부각이 안 되게. 이렇게 일자로 쓰르래. 그치만 난 약간 V로 간다. 짠! 오! 차이가 있다. 반대쪽도 쓸어. 그거 요즘에 그 유행, 릴스에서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. 콧볼 엄청 얄쌍하게 만드는 화장법. 제가 그걸 해봤는데 진짜 되더라고요. 반쪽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쉐딩 브러쉬로 납작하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콧볼 작아졌죠? 이 효과가 은근히 좋더라고요. 블러셔를 할 건데 요즘 잘 쓰고 있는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이거는 쓴 지 좀 오래됐어요. 이건 최근에 쓰기 시작했는데 은은하게 할 때 좋아요. 얘를 먼저 베이스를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. 얘에서 약간 요 정도쯤에 쓸어요. 얘는 좀 더 중앙 쪽으로 톡톡 해줍니다. 음, 음. 너무 마음에 든다. 코끝에 해줘야 돼요. 턱도, 턱도 해줍니다. 턱끝. 이제 눈화장을 할 겁니다. 제일 밝은 거로 한번 밝혀줄 겁니다.
제가 이걸 한번 밝혀주는 이유는요. 제가 눈이 되게 함몰눈이에요. 섀도우를 좀 진한 거를 바로 올리면은 좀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좀 밝은 거를 해줍니다. 얘를 이 위에 해줄 거예요. 이번엔 이거. 얘는 약간 끝에 눈 끝쪽이랑 앞쪽만 해줘요. 그리고 이 눈 여기 삼각존 쪽만 살짝. 요 펄떼기를 한번 쓸어가지고 눈 위쪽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줘요. 해줍니다. 언더 애교살을 만들어야 돼요. 이게 진짜 중요한 과정입니다. 이걸로다가 먼저 애교살 윤곽을 잡아줄 거예요. 눈 화장들이 좀 다 잘 번지는 편이라 여기에다가 섀도우로 한번 처리를 해줘요. 이렇게 한번 얇게 한번 쓸어줘요. 이걸 하면 색깔이 좀 예뻐집니다, 애교살이. 여기에서 그냥 끝내면 애교살이 약간 밋밋하거든요. 이렇게 눈웃음 살짝 지었을 때 나오는 이 라인에다가 싹 그어주고 재빠르게 블렌딩. 여기에다가 이걸로 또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. 진짜 예쁩니다, 이 친구. 미쳤습니다. 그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. 거의 하루 종일 착 붙어있는 느낌? 이걸 어디다가 칠하냐면 이 애교살 그려준 데랑 이 애교살 만나는 부분 있잖아요. 이 중간쯤을 이렇게 칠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선 그려놓은 게 안 부자연스럽게 딱 블렌딩이 되거든요. 그려준 걸 약간 풀어, 얘로 풀어준다는 느낌으로다가 대신에 얘를 이 여길 다 애교살 다 칠한다고 생각하고 하면 안 돼요. 블렌딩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하는 느낌? 그래야지 뭔가 입체감 있게 올라갑니다. 아까 요 애교살 만든 친구 반대편에 펄떼기가 있거든요. 이 펄떼기로 애교살 요 중간에 입체감을 만들어줄 거예요. 살짝만 그어서. 앞머리 덮을 거니까 그냥 대충 연하게 그려줄게요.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약간 눈썹이 통그로인 게 싫어하니까 눈썹을 색칠해줄게요. 진짜 살짝만 해줬습니다. 마스카라를 할 거예요. 근데 폭삭 속았수다 재밌어요?
하도 난리니까 좀 궁금해졌어요. 저 원래 약간 그 스릴러 이런 것만 보거든요. <laughs> 로맨스나 힐링물 그런 건 잘 안 보는데 근데 좀 저도 감성 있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이엔티제이지만. 그래서 폭삭 속았수다가 그렇게 재밌는지 갑자기 좀 궁금해졌달까? 저는 눈 자체가 함몰눈이라서 그냥 모든 게 잘 번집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해야 돼요. 뭐지? 픽서. 가까이 좀 올게요. 죄송합니다. 이, 이, 이걸로다가 잡아줘야 돼요. 적당한 두께로 뭉쳐야 돼요. 얇게. 아이라인은 어떻게 그리냐면요. 두 개를 써요. 일단 이 좀 더 진한 얘 가지고 선을 그릴 거예요. 부분은 이 정도. 이 꼬리 쪽이 좀 허전하잖아요. 이 허전한 애를 아까 그 좀 연한 색 있죠? 얘로 이 아랫부분을 살짝 채워줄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다가 약간 연장해주는 거죠. 아이라인을 다 그렸습니다. 청순 또렷한 느낌, 그런 느낌. 하이라이터를 해야 됩니다. 일단 코에 해야 돼요. 코끝, 끝에도 쓸어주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. 뭐냐면 바로 하이라이터를 눈 앞머리에 해주는 거예요. 앞머리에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입체감이 확 살아요, 얼굴이. 이목구비가 뭔가 이렇게 뿅 되는 느낌이 나가지고. 이렇게 해서 화장이 끝났습니다. 으이! 아, 안 끝났어요. 아, 맞다. 이 이제 마지막으로, 아, 마지막 아니에요. <laughs> 이거, 이거를 여기 애교살 끝쪽 있죠? 여기다가 해줘야 돼요. 왜냐면 그래야 더 입체감이 살아요. 끝쪽에만 해줘야 돼요. 중간까지 가면 안 되고. 까먹은 게 눈 아래 이 다크서클을 살짝 가려줘야 되거든요. 요 꽃을 펜슬로 가립니다. 이걸 앞쪽 여기에만 진짜 살짝 이렇게 얇게 깔아줘야 돼요. 두껍게 깔면 껴서 진짜 얇게 손에 힘 싹 다 빼고 이제 진짜 끝입니다. 짜잔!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중요한 걸 까먹을 뻔했어요. 바로 이 삼각존을 안 채웠습니다. <laughs> 바본가? 이게 지속력도 오래가고 색깔도 약간 붉은기 도는 그런 색이라 완전 예쁩니다. 그래서 용덕이도 써보고 이거 좋은데? 이랬었어요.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, 요 부분을 이렇게 짠! 이렇게 하면 진짜 끝! 앞머리를 내리겠습니다. 자꾸 만져달라고. <laughs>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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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제가 깜빡하고 결과물을 안 보여드리고 그냥 나와버렸어요. 초보 유튜버의 실수랄까? 이렇게 입었습니다.
그런데 요즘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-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
응.
아, 걸어다니게?
의자 이렇게 깐대. 어. 그 너가 이렇게 중간에 걸어갈 수도 있고 입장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.
아, 응, 음,
이렇게 하면은 또 이거 안 보이는 현상 잘 없어져.
응.